강동 강일 리버스트 팔 단지 이십육 평 고층 망월천뷰 서울 급전세 인기 매물 전세 오 점 이억 추천. 세대수 구백사십육 세대, 주차대수 팔백구십육 세대, 사용승인일 이십일 년 이월, 건설사 대보건설 신해공명. 남향 망월천 뷰로 채광 우수. 옵션 시스템 에어컨, 중문, 냉장고장, 붙박이장, 도배는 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가격 조정? 급전세로 인기가 많아 매물이 금방 빠질 수 있는 점 유의 바랍니다. 주변 개발 호재 일. 황금노선 구 호선 신강일역 예정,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주변 개발 호재 이. 선동 아이씨 진입 근접으로 사통발달 고속도로 교통 용이, 양양고속도로, 올림픽대로, 세종포천고속도로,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대표적입니다. 주변 개발 호재 삼. 고덕 비즈밸리 쇼핑 차량 오 분, 하남 스타필드 쇼핑 차량 팔 분, 서울 아산병원 차량 십오 분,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물산 신사옥 차량 오 분. 망월천 정비공사로 하남 신도시 고덕 비즈밸리 도보 산책길 이용 용이. 강동구 강일동 대표 부동산 구프로 부동산은 리버스트 팔 단지 상가에 위치합니다.